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 그들이 결의하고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찔하고 죽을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공부를 잘하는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중학교 때 도덕 시간에 선생님 몰래 영어 단어장을 피고 열심히 도덕 시간에 영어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도덕은 뭐 이렇게 중요하지도 않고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단어장을 피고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예, 영어 성적도 낮았고요. 예, 도덕 성적도 <laughs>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를 잘한 친구들을 보니까요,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서 예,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쉬는 시간이 되면 또 이렇게 어울려서 잘 놀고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아, 저렇게 하는 게 잘하는 비결이구나, 잘 들어야겠구나라고 깨닫기도 했습니다. 우리 신앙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열심히 예, 이렇게 애쓰고 노력하는 부분도 필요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잘 듣고 또 마음에 새겨보고 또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것이 가장 축복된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주신 말씀 늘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제 예수님께서요 세 번째라고 해요. 세 번째로 내가 다시 죽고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제 보니까요, 마가복음에서는 이제 또다시 예수님께서 얘들아 내가 이제 죽고 살 거다 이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진짜로 죽으실 날이 코앞에 다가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이 주님의 말씀이 분명히 주님이 해주신 말씀인데 기쁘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냥 주님이 지금까지처럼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오병이어 기적 행하시고, 예, 이렇게 다윗과 같은 왕조를 하루속히 세우시기만을 고대했는데 자꾸 내가 이제 고난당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니까요, 제자들의 입장에서 뭔가 좀 깨름직하고, 예, 뭔가 이게 달갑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삼십삼 절의 말씀, 우리 삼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근데 예수님께서 야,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에 가서 내가 죽임을 당하리라, 그리고 이렇게 살아나리라고 제자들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사랑하는 예수님이 예, 그렇게 고난을, 핍박을 받는다는 것은요, 납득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모진 핍박에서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누구도 납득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이제 실제로 있어질 일을 미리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해 주신 것이죠. 주님이 이루셔야 하는 사명을 분명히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예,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일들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십 대 때 예, 당연히 군대를 가야 되는데 주변의 친구들을 보니까 별로 군대를 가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친한 친구 동생들이 이제 대회에 음악으로 수상을 해서 자꾸 군면제를 받는 거예요. 저희 음악을 하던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서 아, 나도 저렇게 군대를 면제받아야 되겠구나 <laughs> 라고 그런 불순한 생각을 품고 열심히 음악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애를 써도 상을 안 주는 거예요. 상을 못 하고 그래서 늦게 군대를 이천이 년도에 군대를 가게 됐는데 마침 월드컵이 열려서 예, 월드컵 예, 뭐 행사도 많이 뛰고 또 갑자기 영국에 예, 이렇게 사십 일을 넘게 비행기를 타서 영국에서 생활을 하고 또 계획하지 않은 또 일본의 군대에 있을 때, 예, 다 군대 때 얘기입니다. 일본에 또 열흘 정도 이렇게 가게 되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체험과 경험을 이렇게 해 주시게 되는 제 인생의 계획이 없었던 놀라운 은혜를 바로 군대 생활에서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 내가 볼 적에 안 됐으면 좋겠는 일, 피하고 싶은 일들 속에도 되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이 하시는 말씀, 내가 죽을 거고, 예, 부활하고, 이 말씀을 전혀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반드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로 이 일 때문에 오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은요, 예, 어떤 사명을 예, 받았습니까? 오늘 제자들은요, 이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는 감추어져 있었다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는 이 말씀만큼은 주님이 하지 않기를 바라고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오직 십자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전진하셨습니다. 사명을 잊지 않고 그 영광에 취하지 않고 오직 그 고난의 길, 또 부활의 길을 걸어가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감사한 것은 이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삼십사 절의 말씀, 우리 삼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분명히 죽음은 있지만 삼 일만 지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씀하실 때마다 항상 패키지로 다시 산다, 이 말씀을 잊지 않고 세 번 다 동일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분명히 살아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또 이후에는요, 갈릴리로 와라, 네, 내가 갈릴리에서 너희들 만날 것이다 라는 그런 특별한 약속의 말씀도 분명히 주셨습니다. 십자가는 통과하는 과정이지 끝이 아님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세 번 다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제가 앞서 군대 얘기를 했는데요. 처음에 훈련소 입소 대대를 가게 되면 이 기다리는 시간이 얼마나 힘든지, 정말로 차라리 이렇게 총 쏘고 이렇게 훈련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기다리는 시간이 힘들었습니다. 또 예전에는 길거리에서 그 이등병들 보면요, 어설퍼 보이고 아이고 이렇게 무시를 했는데, 아, 짝대기 하나를 이렇게 얻는 게 이런 눈물이 있었구나, <laughs> 이런 고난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잘 인내했더니 육군 병장으로 이렇게 만기 전역을 하고 그렇게 기쁨과 희망을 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신앙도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또 고난의 현장도 있지 않습니까? 뭐 늘 우리가 항상 응답을 받는 것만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들도요, 이제 탄식하고 때로는 이렇게 원망하는 듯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 신앙이라는 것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또 세상의 기준대로 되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예수님은요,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때로는 이 십자가의 고난과 같은 또 어려움, 또 고통을 경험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함께해 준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선교사님이 한평생 아프리카 선교 사역을 하고 미국 고향 땅으로 이렇게 귀향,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다 이렇게 환영해주고 팡파레를 불어주고 기대하고 왔는데 자신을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을 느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합니다. 아들아, 네가 이 땅에서는 영광을 받지 못해도 내가 그날에 너를 영접해주고 내가 너에게 상 주리라라는 그런 내적인 음성을 이 선교사님이 듣고 승리했다라는 간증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애쓰고 수고해도 때로는 고난의 현장에 있을 수 있고요. 또 내 뜻대로 만사 형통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반드시 위로하시고 상 주시고 또 약속하신 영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부활 생명을 보장받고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 아직 성령님이 오시지 않고 또 여러 이런 인간적인 모습이 있었지만요, 잘한 것을 꼽으라면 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과 대화 나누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얼마든지 세상으로 또 업으로 세리로 살 수 있었지만 늘 주님과 함께 또 고난 속에서도 또 여러 가지 기도 현장에도 예수님과 함께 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무엇이 중요합니까? 결코 고난이 끝이 아니라 고난 뒤에는 영광과 생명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사복음서가 끝나고 이제 사도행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예수님 승천하시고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같은 일, 예수님보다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아시아로 또 이렇게 유럽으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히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셔야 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전 세계가 또 대한민국까지 이렇게 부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축복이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고난의 시기, 또 어려움의 시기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비하신 축복의 날이 있다. 부활의 생명이 주어지고 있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놀라운 것은 제자들은요, 넘어지고 자빠져도 끝까지 예루살렘까지 예수님과 함께 뭐 이런 일 저런 일 당해도 또 이렇게 면박도 당해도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했다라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그래서 열두 사도, 열두 사도라는 영원한 별과 같은 놀라운 직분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영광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때로는 이렇게 고난의 시기를 경험할지라도 약속하신 부활 생명을 붙잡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승리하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다시 한번 십자가에 죽으실 것과 다시 사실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듣고 싶지 않은 말씀이었지만 주님은 사명을 쫓아서 나아가셨고 열두 제자에게 분명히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코 끝이 아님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주님 붙잡고 고난의 현장에도 또 부활의 현장에도 승리하시고 항상 부활 생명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